안녕하세요. 명동중앙점 김채원입니다. 우와, 미쳤다. 코디가 너무 쉽다. 로고 티셔츠 고민 중이시죠? 그 고민 그냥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선미 신발 혹시 기억하시나요? 자, 오늘은 라이더 티셔츠를 갖고 왔습니다. 어, 이거 무지티 아니야 하시는 분들 이 부분, 이 부분, 그리고 등 쪽에 세련된 레터링 그래픽 포인트 혹시 보이시나요? 저번에 소개드렸던 나이키 자켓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새는 이렇게 또 힙한 레터링이 대세인가 봅니다. 소재는 백 퍼센트 면입니다. 원단의 두께는 저번에 소개드렸던 나이키 제품보다 훨씬 더 두껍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지 안이 비치지 않네요. 네, 목 부분은 조금 약해서 이제 좀 입으실 때 약간 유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장은 목부터 아래쪽까지 총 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팔의 기장은 이십칠 센티미터로 되어 있어서 소매를 접어 입어도 굉장히 무난하고 전체적으로 빼어 입기, 넣어 입기 모두 적당한 기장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두 제품, 대중적으로 디자인과 기장이 정말 잘 나온 제품입니다. 같이 코디하기 좋은 추천템은 자연스러운 구김과 메쉬 포켓이 특징인 라이더 쇼츠입니다. 네, 사이즈 조절 가능한 벨트가 포인트예요. 네, 소재는 백 퍼센트 나일론이고 네, 제가 오늘 입은 색상은 아마존 색상입니다. 네, 핏은 평소처럼 엑스라지를 입어봤고요. 지금 저처럼 캐주얼하게 카고 팬츠 등과 연출하면은 그 여름은 그냥 끝일 것 같습니다. 더 늦기 전에 빨리 구매하러 오세요. 네, 이상으로 라이더 릴렉스-핏 티셔츠를 소개한 김채원이었습니다.